안녕하세요. 엄마의 가정식입니다. 오늘은 제철 봄동 준비했습니다. 제철 봄동으로 맛있는 무침 만들어 보겠습니다. 재료는 봄동 한 포기 삼백이십 그램 준비했고요. 대파, 청양고추, 홍고추 한 개씩 준비했습니다. 봄동은 반으로 자른 후에 뿌리 부분을 잘라내주세요. 봄동에 붙어있는 흙을 비벼가며 찬물에 세 번 정도 깨끗하게 씻어주세요. 봄동 데칠 거예요. 물이 끓으면 소금 한 작은 술을 넣어주세요. 큰 잎부터 넣어주세요. 작은 잎은 위에 올려주세요. 봄동이 녹색으로 변하면 한번 뒤집어주세요. 이 분 정도 데쳤습니다. 봄동 열기를 빼내기 위해서 찬물에 바로 헹궈주세요. 데친 봄동은 손으로 눌러가면서 물기를 꼭 짜주세요. 봄동을 먹기 좋게 썰어주세요. 대파도 반으로 자른 후에 송송 썰어주세요. 청양고추도 썰어주세요. 홍고추는 반으로 자른 후에 송송 같이 썰어주세요. 자른 봄동 모두 넣어주세요. 양념 넣을 거예요. 된장 양념으로 무칠 거예요. 된장 한 큰술, 마늘 한 작은술, 고춧가루 반 큰술, 설탕 대신에 매실액 한 큰술 넣었어요. 봄동이 달아서 설탕은 넣지 않았습니다. 양념이 잘 배도록 조물조물 묻혀주세요.
참기름 한 큰술 넣고 고소하게 무쳐주세요. 대파, 홍고추, 청양고추, 통깨 조금 빻았어요. 빻은 깨 모두 넣고 조물조물 한 번 더 무쳐주세요. 제철 봄동나물 맛있게 만들었습니다. 건강하시고 항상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